안녕하세요. 바다를 통한 세계와의 연결고리 인천항만공사의 소식을 전하는 월간인천항이 찾아왔습니다. 꽃이 피는 싱그러운 계절입니다. 향긋한 꽃내음과 함께 2023년 4월 인천항만공사의 소식을 가져왔는데요. 4월에 인천항만공사에는 어떤 소식이 있었는지 함께 보러 가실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코로나19로 2020년 이후 입항이 중단됐던 크루즈선이 인천항을 속속 찾아오고 있습니다. 2023년 4월 7일 오전 튜이 크루즈사의 9만 8천 톤급 크루즈선 마인슈프5와 하팍로이드사의 4만 3천 톤급 크루즈선 유로파2가 인천항에 입항했는데요. 먼저 이날 입항한 크루즈선 중 마인슈프5는 2023년 3월 30일 승객 2,121명과 승무원 1,026명을 태우고 홍콩을 출발해 일본 가고시마, 나가사키, 부산을 거쳐 4월 7일 인천항 크루즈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인천지방해양수산청과 인천항만공사, 인천광역시, 인천관광공사는 3년 만에 인천항 크루즈 터미널을 찾은 크루즈선과 승객을 환영하기 위해 가장 먼저 내리는 승객에게 꽃목걸이를 전달하고 선장 등 선사 관계자에게 기념패를 증정하는 환영식을 가졌습니다. 독일, 스위스, 오스트리아, 대만 등지에서 온 승객들은 인천 중구 개항장거리, 차이나타운, 월미도, 신포 국제시장 등 인천의 관광명소를 방문했습니다. 같은 날 하팍로이드사의 유로파2는 승객 419명과 승무원 370여 명을 태우고 인천 내항을 다시 찾았는데요. 인천항만공사는 올해 총 12차례의 크루즈선 입항을 통해 승객 8,400명이 인천항을 방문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크루즈선이 인천항을 찾고 인천항을 통한 크루즈 관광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인천항만공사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인천항만공사는 2023년 4월 3일 오후 인천광역시청에서 인천광역시, 인천경제자유구역청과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인천 안산 구간 노선계획 변경 관련 상생협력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인천 안산 구간의 조속한 사업 추진을 위해 마련된 이날 협약식에는 최준욱 인천항만공사 사장, 박덕수 인천시 행정부시장, 김진용 인천경제자유구역청장 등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인천광역시와 민관협의체가 합의를 통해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인천 안산 구간의 노선을 도출한 바 있으나 해당 노선이 인천항 국제여객부두 복합지원용지인 골든하버에 저축돼서 인천항만공사의 투자 유치 등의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요.
이에 인천항만공사, 인천광역시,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은 조속한 사업 추진이 가능하도록 각 기관 간 역할을 명시한 상생협약을 체결하기로 최종 합의했습니다. 협약의 주요 내용은 인천광역시의 대안노선 제시 등에 따른 골든하버 투자 유치 문제 해결 지원책 마련, 향후 개발계획 및 실시계획 변경을 위한 행정 업무 협조, 사업의 조속한 추진을 위한 협력 등입니다. 이번 협약이 수도권 제2외곽순환고속도로 인천 안산 구간 건설의 조속한 추진과 수도권 교통난 해소, 인천항 물류 흐름 개선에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인천항만공사는 중소벤처기업부 주관 2022년 공공기관 동반성장평가에서 전년도에 이어 2년 연속 최우수 등급을 달성했습니다. 공공기관 동반성장평가는 중소벤처기업부가 매년 공공기관의 동반성장 및 상생협력 노력을 평가하는 제도로 평가에 참여한 134개의 공공기관 중 최고 등급인 최우수를 받은 기관은 인천항만공사를 포함한 27개의 기관입니다. 특히 인천항만공사가 추진한 ESG 오픈 이노베이션이 우수 사례로 선정돼 중소기업의 ESG 경쟁력 강화를 지원한 공로를 인정받았는데요. 해당 사업은 폐비닐로 자원순환 제품을 개발하는 중소기업에게 연구개발비와 테스트 베드를 제공하는 사업으로 지역사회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 신규 판로 개척을 지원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아울러 협력 중소기업에 FTA 컨설팅을 지원하고 항만공사 최초로 동반성장위원회와 협력사 ESG 지원사업 협약을 체결해 중소기업 ESG 교육 및 컨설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등 다양한 상생활동을 펼쳤습니다. 앞으로도 협력기업이 체감할 수 있는 동반성장 지원사업 발굴을 통해 항만산업과 지역사회의 상생협력 문화 확산을 선도하는 인천항만공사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인천항만공사는 인천항의 대기오염물질 배출 저감을 위해 컨테이너 터미널 하역 장비인 야드 트랙터와 트랜스퍼 크레인의 배출가스 저감장치 부착 사업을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2020년 1월과 2023년 3월 두 차례에 걸친 사업자 선정 공고를 통해 성광 신컨테이너 터미널, 이원 컨테이너 터미널, 인천 컨테이너 터미널의 야드 트랙터 75대, 트랜스퍼 크레인 4대에 배출가스 저감 장치를 부착했는데요. 각 컨테이너 터미널 운영사가 배출가스 저감 장치 부착 가격의 10%를 부담하고 사업주관인 해양수산부와 인천항만공사가 각각 45%씩 보조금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사업으로 인천항은 straddle 캐리어를 제외한 항만 하역 장비의 친환경 장비 전환을 완료했으며 야드 트랙터와 트랜스퍼 크레인에서 직접 발생하는 미세먼지의 80% 이상을 저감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항만 하역 장비를 대상으로 하는 친환경 전환 1단계 저공해화 완료에 이어 친환경 전환 2단계 무탄소화를 추진하며 인천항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인천항만공사를 기대해주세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소중한 추억 쌓기 좋은 계절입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감상하면서 봄의 향긋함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5월에도 여러분의 곁에서 좋은 소식 전하는 인천항만공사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월간 인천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